마지막으로 진동 딜러. 진동은 통계가 많이 없어서 제 뇌피셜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수영복 하나코. 수나코는 진동에선 당연히 0tier, 신비에서도 들어가, 폭발에서도 반감으로 들어가, 반감인 관통에서도 들어가는 그냥 성능이 아주 미쳐버린 그런 학생이죠. 반박의 여지가 없는 0tier. 모미지. 모미지는 한방 딜량이 은근 강력해요. 그래서 크로카게 진행했을 때 모미지가 이론상 최고점이 가능했었어요. 한섭 당시에는 최고점이 이치카였거든요. 왜냐면 1섭에서는 고점이 유카리였는데 유카리의 예열 시간에 비해서 이치카의 예열 시간이 조금 더 짧았었어요. 그래서 1팟이 더 빠른 한섭은 그냥 2팟에 이치카를 편성하는 게 최고점이었어요. 근데 이치카도 예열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필요하단 말이에요, 결국엔. 근데 모미지는 예열도 필요 없어요. 그냥 쏴버리면 끝나는 한방 딜이 묵직한 친구예요. 그래서 초단기전으로 할 때는 모미지가 최고점 딜러로 편성이 돼요. 실제로 1섭에서도 지금 진동 페로로질라를 하고 있거든요. 일요일 기준 최고점 딜러가 마지막에 이치카랑 모미지를 같이 써서 끝내는 그런 tactic이에요. 한방 딜은 괜찮은데 최고점에서 쓰는 약간 범용성은 부족한 그런 느낌의 딜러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티어표를 매길 때는 그렇게 고tier에 놓기는 좀 그렇죠. 그래서 4tier에 두도록 합시다. 이치카. 이치카는 수나코를 두 번 쓰면은 솔직히 웬만한 토먼트는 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수나코를 두 번 못 쓰는 경우 그때 2팟 딜러로 누구를 쓸까 라고 생각한다면 이치카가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왜냐면 저번 쿠로카게 때도 최고점 딜러는 이치카였고 이번 페로로질라도 현재 1등은 이치카를 쓰고 있어요. 그만큼 수나코를 못 쓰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치카를 쓰는 경우가 많다. 다만 수나코가 너무 강력해서 광역 딜러들은 편성할 일이 많지 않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3tier가 맞지 않나 생각되네요. 이치카를 쓸 정도로 어려운 토먼트는 3파클 이상이나 나올 것 같아요. 3tier로 갑시다. 카스미. 카스미는 다른 진동이랑 다르게 반감이라는 옵션을 스킬에 달고 있어요. 이 수치가 서포터인 키쿄보다 더 높아요. 여기에 성장까지 더 받쳐준다면 서브 딜링까지 가능한 서포터 겸 서브 딜러로 편성할 확률이 높죠. 지금 페로로질라야 미네랑 키쿄가 편성되고 있긴 한데 나중에 반감이 좀 더 중요한 보스가 나온다. 반감 요원으로 카스미를 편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이번 페로로에서는 단지 카스미를 쓸 바에는 미네를 쓰는 게 훨씬 더 좋았다. 왜냐면 미네에는 중형 적들 상대로 추가 반감이 붙어 있거든요. 그게 카스미보다 메리트가 더 높았다. 그래서 중형 대상이 아닌 적들이 나온다. 거기에 반감까지 필요하다. 그러면 카스미를 쓰지 않을까 싶네요. 반감까지 가능한 점에서 약간 좋은 입지를 갖고 있죠. 그래서 티어는 2tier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2tier에 두도록 할게요.
유카리. 유카리의 스킬이 다른 학생들이 스킬을 쓴 코스트만큼 유카리의 스택이 차요. 그리고 그걸 유카리가 스킬을 사용해서 스택에 비례해서 추가 데미지를 넣어요. 그래서 범용적인 딜러로 쓰긴 어렵고 메인 딜러가 딜을 한 후에 마무리로 넣어주는 특이한 서브 딜러의 역할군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편성하기에는 제약 조건이 좀 많지 않나. 최고점 플레이, 이제 메인 딜러가 스킬을 다 굴린 다음에 유카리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시간이라면 유카리는 좋겠는데 그 정도가 아니면 딱히 쓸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카리는 4tier, 모미지랑 약간 비슷한 과죠. 고점에서 잘 편성한다. 다만 일반적으로는 편성하기 좀 그렇다. 이런 느낌에서 4tier를 주도록 할게요. 렌게. 렌게는 진짜 단순한 범위 딜러예요. 그래서 단순 딜링 능력이 수나코가 있는 한 딱히 편성할 일은 없겠죠. 렌게의 또 다른 편성처는 전술대항전이 있는데 1섭이 지금 시가전에서 전술대항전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렌게를 편성할 수 있어요. 다만 수나코가 현 전술대항전에서 1tier 딜러예요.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3tier에 올려놓긴 좀 그렇죠. 그냥 수나코의 적당한 하이호환? 이 정도의 위치니까 4tier에 두도록 할게요. 키라라. 키라라는 최초의 단일 진동 딜러죠. 근데 지형 적성이 시가전이에요. 그래서 시가전 단일 보스가 나온다면 좋게 쓸 수 있을까 싶은데 아직 시가전 단일 딜러의 보스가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정확한 성능을 잘 모르겠네요. 일단 유일한 시가전 단일 딜러라는 점에서 그나마 독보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4tier에 있을 정도진 않나 싶네요. 아직 증명을 못했기 때문에 정확한 성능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4tier에 두도록 합시다. 메이드 모모이. 메이드 모모이도 단일 진동 딜러예요. 메모이는 야외전 적성이 좋고 실내전도 보통이에요. 그리고 타수가 또 많거든요. 그래서 신비 호버에서 메모이를 편성한 2패 1파클이 가능했었어요. 또 여기에 진동 시로크로 실내전이 개최됐었거든요. 여기서 픽률이 95%가 넘는 진동 단일 딜러 중에서 가장 좋았다. 그만큼 딜량도 강력했어요. 그래서 현재 진동 단일 딜러 중에서는 가장 좋지 않나 생각되네요. 진동 단일 딜러를 딱 하나만 키우겠다. 저라면 메모이를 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는 1tier의 성능을 갖고 있지 않나. 왜냐면 다른 진동 단일 딜러들이 그렇게 성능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1tier에 두도록 합시다. 메이드 미도리. 메도리도 시로크로에서 쓰긴 했어요. 근데 메인은 아니었고 그냥 2패에서 메인 딜러를 보좌해주는 서브 딜 느낌? 그냥 딜러가 별로 없어서 편성한 것 같아요. 성능적으로는 진동 하스미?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도 일단 편성됐다는 점과 역할군이 별로 없다는 점에서 3tier에 둬도 되지 않나 싶네요. 3tier에 두도록 합시다.
수영복 모에. 수모에가 진동 시로쿠로에서 두 번 빌릴 정도로 가장 강력했던 딜러긴 해요. 다만 메모이에 비해서 범용성이 그렇게 좋진 않고 또 수모에가 실내전이 SS예요. 메모이가 실내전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메모이가 픽률이 좀 더 높았어요. 그래서 수모에는 약간 쓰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딜량 자체는 꽤 괜찮은 딜러다. 그렇다고 수모의 자체 성능이 막 압도적으로 좋진 않아요. 적성이 더 좋은데도 메모이가 더 좋았던 걸 생각하면은 수모에는 크게 강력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유일한 실내전 딜러인데다가 메모이와 같이 최고점에서 편성했다는 점에서 2tier에는 둘만하지 않나 생각되네요. 2tier에 두도록 합시다. 진동은 학생 풀이 너무 작아서 평가하기가 좀 어렵네요. 그래도 이거 하나만 기억합시다. 광역은 수나코, 단일은 메모이. 현재 진동은 이것만 알면 될 것 같아요.